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는데, 우선은 제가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려야 하겠죠. 제가 한동안 너무 바쁜 일이 많았습니다. 부산대학교 입학 관련, 그리고 기숙사 관련해서 또 부산대에 다녀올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나름 과외하고 있는 거랑 또 저 나름대로 가족사랑 뭐 최근에 명절도 끼어 있었죠. 그리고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져서 병원도 꾸준히 다녔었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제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서 유튜브 활동을 조금 소홀하게 한 것 같은데, 일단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감히 올리고요. 제가 당장 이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니까 뭐 큐브 새로 언박싱 할 것도 없고, 뭔가를 또 보여드릴 만한 것도 갑자기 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깊게 하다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찍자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큐브, 그리고 뭐 소개해달라 하는 큐브 그런 거 있으면 지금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 큐브를 새로 사서 언박싱을 하던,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큐브라면 그거를 리마인드 언박싱 형태로 한 번 더 리뷰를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큐브를 응용한 다양한 컨텐츠들, 뭐 이색 solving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카메라나 아니면 다른 물체를 이용해서 큐브를 되게 재밌게 한번 이용해보는 그런 컨텐츠들, 제가 생각을 미처 못한 그런 아이디어들을 여러분들이 주시면 제가 그거를 얼마든지 실현하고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한번 컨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큐브, 또 보고 싶은 큐브 있으면 부담 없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를 선착순 혹은 가능할 것 같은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컨텐츠들도 많이 진행을 할 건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를 끼워서 이런 식으로 유튜브 채널을 한번 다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리고 싶네요. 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